2022년 6월 29일 시심으로 큐티를 시작합니다. 빌립보서 4장 2절에서 9절 말씀. 항상 기뻐해야 하는 이유. 내가 유오디아를 권하고 순두게를 권하노니 주 안에서 같은 마음을 품으라. 또 참으로 나와 멍에를 같이 한 네게 고하노니 복음에 나와 함께 힘쓰던 저 여인들을 돕고 또한 글레멘드와 그 외에 나의 동역자들을 도우라. 그 이름들이 생명책에 있느니라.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너희 관용을 모든 사람에게 알게 하라. 주께서 가까우시니라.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끝으로 형제들아, 무엇에든지 참되며 무엇에든지 경건하며 무엇에든지 옳으며 무엇에든지 정결하며 무엇에든지 사랑받을 만하며 무엇에든지 칭찬받을 만하며 무슨 덕이 있든지 무슨 기림이 있든지 이것들을 생각하라. 너희는 내게 배우고 받고 듣고 본 바를 행하라. 그리하면 평강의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계시리라. 묵상을 위한 질문 첫 번째. 바울은 유오디아와 순두게에게 주 안에서 같은 마음을 품고 서로 화해하라고 권면하면서 또 글레멘드와 그 외의 동역자들을 도우라고 하네요. 그 이름들이 생명책에 있다고 합니다. 주님 안에서 우리가 기뻐하고 우리의 관용을 모든 이들에게 알리라고 하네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지켜주실 것입니다. 참과 경건, 옳은 것, 정결한 것, 사랑받을 만한 것, 칭찬받을 만한 것, 덕과 기림이 있는 것들을 생각하고 바울 자신으로부터 배우고 받고 듣고 본 것을 실천하라고 합니다. 묵상 두 번째, 바울의 빌립보 교회에 보낸 편지는 무엇이 선한지를 생각하고 배우고 받은 것을 실천하라는 메시지로 마무리됩니다.
그 안에서 계속 반복되는 메시지는 주 안에서 기뻐하라는 것입니다. 회복 탄력성. 인간 심리학자들이 중요하게 보는 부분인데요. 주님께서 항상 우리와 함께 하심을 믿고 염려가 아닌 기뻐함과 감사로 살아갈 때 실제로 우리의 삶은 어떤 상황에서도 건강을 회복하고 넘치는 그리스도의 생명으로 충만한 기쁨을 누리게 될 것을 믿으며 오후를 시작합니다. 그러면 오늘 하루 말씀을 묵상하며 성령 하나님 안에서 모두 건강하시길 기도합니다.